안녕하세요. 충치예방연구회 운영위원 예방치과 전문의 이병진입니다. 충치에 좋은 음식이 따로 있다? 아니죠. 충치에 좋은 음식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다만 충치를 잘 유발하는 음식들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바로 설탕이 들어간 가공식품들인데요. 그런데 음식에 설탕이 많이 들어갔는지 아닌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맞아요. 현대사회에서 판매된 음식에 설탕이 진짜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음식 성분 표기를 잘 봐야 됩니다. 성분 표시를 보고 당류가 얼마나 들어가 있는지 확인한 다음에 당류가 많이 들어간 음식은 가급적 먹지 않는 게 좋습니다. 대부분 아침, 점심, 저녁 식사로 섭취하는 음식보다는 과자나 음료, 빵, 케이크 같은 간식으로 드시는 음식에 설탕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래서 간식을 줄이는 게 중요하죠. 네, 설탕 대신에 다른 단맛을 내는 감미료를 사용하면 도움이 됩니다. 감미료 중에서도 설탕에서 파생된 것은 충치를 생기게 할 수 있으니까 자일리톨이나 수크로스 같이 당 알코올 제품을 사용하면 세균이 먹어도 산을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그래서 간식으로 활용하면 좋아요. 그래서 예전부터 입안이 심심할 때 다른 간식을 먹는 대신에 자일리톨 껌을 씹으라고 권했던 거죠. 자일리톨만으로 만든 타블렛이나 정제, 캔디를 사용하면 더 좋습니다. 충치 안 생기게 하려면 간식 먹는 방법, 습관도 완전히 바꿔야 됩니다. 음식 조절이 꼭 필요한 사람은 바로 지금까지 충치가 하나도 없었던 사람이 아니라 충치를 이미 많이 겪었던 분들입니다. 아이러니하죠? 이미 충치를 겪었던 분들은 코로나처럼 면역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충치를 유발하는 세균들이 많이 잠재해 있기 때문에 설탕에 훨씬 더 취약합니다. 똑같은 이유로 최근에 충치 치료를 받았거나 아직 충치가 있는 분들이라면 훨씬 더 치명적이에요. 그래서 충치가 있었던 분들은 꼭 설탕을 줄여야 합니다. 그 다음에 꼭 하셔야 되는 분들, 바로 영유아부터 청소년에 이르는 어린 연령층입니다. 이때에는 충치 유발 세균을 억제할 다른 세균들이 많지 않아서 충치균이 언제든지 폭발적으로 증가할 수 있어요. 우리가 감수성이 예민하다고 하는 바로 그 시기인데요. 충치균이 언제든지 활동할 능력이 있기 때문에 설탕이 들어간 간식을 줄여야 합니다. 부모님들 가슴 아프시겠지만 이 시기에 아이들이 좋아하는 간식을 냉정하게 통제하실 필요가 있어요. 완전히 끊기는 어렵겠지만 횟수를 줄이고 양도 줄이고 영양이 골고루 들어간 식사와 함께 소량만 섭취하도록 생활 습관을 완전히 바꿔야 합니다. 3살 버릇 80까지 간다고 하잖아요.
3살 때 들어간 충치균도 여든까지 따라다닙니다. 그래서 이때 노력하는 것이 중요해요. 그런데 제가 지금 드린 말씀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지 않으세요? 기억나시나요? 네, 맞아요. 당뇨, 고혈압 있으신 분들, 비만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다이어트 한다고 헬스장 다니시는 분들, 암 예방한다고 교육받으신 분들 다 비슷한 말씀 들으셨을 겁니다. 맞습니다. 사실 고혈압이나 당뇨 등과 같은 질병을 관리하는 것과 충치를 예방하는 방법이 똑같아요. 이 모든 질환들이 우리 몸 안에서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단순히 설탕만 적게 먹을 것이 아니라 고혈압, 당뇨, 비만을 관리하기 위한 노력을 같이 해야 합니다. 그래야 더 효과적으로 충치 발생을 막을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먹는 것 가지고 계속 잔소리해서 벌써 머리가 아프시죠? 머리 아프니까 당도 땡기시죠? 하지만 no no. 충치 예방을 위해서 이제 설탕도 줄이고 영양성분이 골고루 들어간 음식을 잘 먹어서 치아도 온 몸도 더욱 건강해집시다.